오랜만에 오늘의 집에서 쇼핑을 좀 했거든요. 요 디저트용 접시 마음에 들어서 하나 샀고, 요것도 디저트 접시인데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플리츠 무늬가 나 있거든요. 요거는 니코트에서 구매한 제품이에요. 요 플리츠 모양 잔이 귀여워서 한번 사봤고, 요 안쪽이 이렇게 플리츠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귀엽더라고요. 요거는 한 쌍이 세트여서 이렇게 구매했고, 에라토라는 브랜드에서 구매한 디저트 접시라고 되어 있는데 반찬이나 이런 거 조금씩 덜어 먹으려고 한번 구매해봤거든요. 반달 모양이라서 모양이 너무 귀여워서 한번 구매해봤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있는데 요거는 이렇게 빼가지고 냄비 받침으로 쓰는 거였더라고요. 이것도 귀여워서 한번 사봤습니다.
네, 앉으시면 됩니다.
생일이기도 해서.